저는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이삭을 제일 좋아합니다. 제가 이삭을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의 첫 아들이 태어났을 때 너는 이삭이다. 내가 이씨잖아요. 이삭이다. 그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. 제가 왜 이삭을 유난히 좋아하는가? 창세기에 족장이 4명 나옵니다. 아브라함, 이삭, 야곱, 요셉이죠. 그런데 이 4명의 족장 중에서 제일 장수한 사람이 누구냐면 이삭이에요. 근데 창세기를 읽어보면 이삭에 대한 기사느냐 딱 3장밖에 안 나옵니다. 왜 이삭에 대한 기사가 이렇게 얼마 안 됩니까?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. 이삭에 대해서는 180년이나 살았지만 이삭에 대해서는 별로 할 말이 없는 거예요. 왜요? 너무 순탄하게 살았으니까. 그래서 그런지 우리 집 이삭도 말입니다. 저한테 도통 전화를 안 합니다. 어떻게 사나 궁금하지 않겠어요? 전화를 안 해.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제가 먼저 전화를 하죠. 잘 지내니? 그러면 그쪽에서 아주 심플하게 대답합니다. 응. 응, 그래요. 별일 없어? 응. 조디도 잘 있냐? 응. 그쪽에서 한마디 묻습니다. 아빠도 괜찮아? 나도 뭐라고 대답하겠어요? 응이라고 해야지. 그쪽에서 응이라는데 난 뭐라고 하겠어요? 나도 응 그러죠. 어렵게 말을 꺼내요. 전화 좀 하지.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했는데 우리 아들이 뭐라는 줄 아세요? 전화해봤자 할 말도 없는데. 너 요즘 뭐 하고 지내냐? 뭐 일하고 교회 가고. 그리고 나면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. 잘 지내라. 그리고 전화를 끊으면 1분도 안 지나갔습니다. 근데 어떻게 생각해 보면 그게 감사한 것 아니겠습니까? 장가간 아들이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해가지고 무슨 일이 일어났다고 그러고, 응? 뭘 좀 도와달라고 그러고, 아빠 기도해달라고 그러고 말이죠. 한국 싸다는데 뭐 좀 사서 보내달라고 그러고 <laughs> 말이죠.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요? 이삭처럼 그저 특별히 할 말 없는 것이 그게 은혜 아니겠습니까? 사실은 여러분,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순탄하게 살아가는 것이 그게 사실은 제일 큰 복입니다. 감사로 나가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주님께서 기뻐하시고요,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어집니다.